일단 우선 국물부터 이렇게 그릇째 해서 한번 먹어야지. 하오짬뽕 좀 곱빼기 하나 주실래요? 일단 짜장면도 하나 주세요. 요거 한번 살짝 켜보자. 어, 어우, 비비비비비. 아, 이 새끼들 이거 왜 카드가 없어 안에. 아이씨. 아, 아, 예. 아, 이게 유튜버 이제 열심히 하려고 이게 이러면서 어, 근접해서 이렇게 좀 찍고 먹는 것도 이제 어디 약간 백종원 맨키로 이렇게 해서 다 잘 찍고 하려고 해서 이제 이거 갖고 다니는 건데, 아, 망했네, 망했어. 일단은 여러분들 좀 아쉬운 대로 짬뽕 같은 경우가 이제 낙지가 여러분들 크게 이렇게 이제 한 마리가 또 잘 들어가 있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안에는 이제 좀 쫄깃쫄깃한 이제 면발이 이제 해장에는 여러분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짬뽕이잖아, 그죠? 여기가 또 짜장면도 진짜 맛집이야. 오이 딱 이렇게 있고 윤기 봐 얘들아. 자르르르르르르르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. 그래도 진짜 네 시까지. 일단 우선 국물부터 이렇게 그릇째 해서 한번 먹어야지. 어우, 이 매운맛이 확 올라오고 하니까 벌써 뚜껑에서부터 막 열이 이렇게 날려고 막 그러네. 아, 이 맛이지, 이 맛. 원래 당뇨라 여러분들 탄산음료는 안 먹는데 오늘은 좀 먹어야겠습니다. 가더라도 딱 이렇게 또 목도 따끔따끔하게 그냥 사이다 그래서 원샷해서 먹어주면은 그게 해장되는 거지, 그게. 짜장면이 더 불기 전에 짜장면을 또 한 젓갈 해야지. 음. 어, 그래도 이게 땀, 땀 한 바가지 싹 흘리니까 해장은 다 됐네. 어? 이렇게 먹을 거면 유튜브 각은 왜 보신 겁니까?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에스디 카드가 있어갖고 제대로 꽂아서 했으면은 진짜 유튜브용으로 존나 맛있게 먹었겠지. 근데 이게 없으니까 뭔가 괜히 그냥 좀 맥 빠지네. 저는 이제 한 젓갈을 먹더라도 이제 이렇게 좀 맛있게 먹는 이제 그런 위주라 이 정도 먹었으면 많이 먹었지. 음. 어, 진짜 맛있게 잘 먹은 거예요, 여러분들. 아.